까꾸. 어? 우리 집 어디 있어?
지후 어디 갔을까?
지우 어디 있어?
지후야.
지우 어디?
지후 어디 갔지?
어? 안에 넣었어?
까꿍.
못 넣었나? 또.
그렇지. 이거.
오! 날렸어.
이거 바쁘다 바빠.
오, 잘한다.
우리 집 바쁘네. 이게 또 하나의 놀인데.
와, 저거를 손손에 저렇게 짚고. 세 개.
이야, 지후 멋지다.
이야, 진짜 잘한다.
우와.
또 여기도 있고, 아니 저기도 있는데 공 더 있어, 지우야.
1타 3P. 아니, 다 안 넣었잖아, 지후야.
공 저기 blue, sky blue랑 blue 있지. 두 개 다 지워. 그렇지.
지후 뒤에 red도 있어, red.
지우 저기 red, red. 아니 저기 레드 있지. 저기.
그렇지.
그렇지. <laughs> Blue네. 그렇지. 여기 넣어. 아이고 깜짝이야. 하이파이브. 아우 잘했어. 참 잘했어요. 정신이 없다.
건들건들하다.
자, 이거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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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재밌냐고. 좋아 이거? 엄마 한번 오, 엄마 봤지? 우이. 엄마 나도.
공 하나 나갔다, 지후야.
하나 나왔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어? 어이구? 어이구? 저기도 있지. Yellow ball. 그렇지. 여기 또 여기 red ball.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너무 잘해. 그거 뭐야? Red 어디 있어? Red ball. Red ball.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지우야.
지후야. 우리 지후 어디 갔을까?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어?
까꿍.
지우야, 음소거 하듯이 너 <laughs> 말도 안 하고.